일본이 한국이 전 세계에서 주목받자 자신들이 원조라며 정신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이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 속 게임들이 모두 일본에서 유래했다며 원조설을 주장했는데요. 니혼 게이자이 신문이 서울지국장 스즈키 쇼타로는 오징어 게임이 담고 있는 일본의 잔영이라는 칼럼을 통해 이 같은 억지 주장을 밝혔죠. 스즈키 지국장은 대표적인 예로 오징어 게임 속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언급했는데요. 그는 해당 게임의 일본 명칭은 달마상이 넘어졌다이며 규칙과 선율이 같고 가사만 다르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스즈키 지국장은 오징어 게임 또한 땅바닥에 S자를 그려 상대방의 진지를 공격하는 일본 놀이 에스켄이 뿌리라는 설이 있다고 강조했는데요. 그는 한국에서는 오징어 게임을 오징어 카이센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내가 나고 자란 가나가와현에서는 에스켄을 에스카이센이라고 지칭했다며 한국에서도 카이센으로 불린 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닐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외에도 드라마 속에 나오는 딱지치기, 구슬치기, 달고나 뽑기 등도 모두 일본인에게 익숙한 놀이라고 설명했는데요. 그러면서 그러나 한국 교과서에는 이러한 놀이가 일본에서 유래했다는 사실이 기술돼 있지 않다라고 지적했죠. 아울러 칼럼은 한국어와 일본어 간의 유사성, 반대로 중국에서 한반도를 거쳐 도래한 문화가 일본 문화로 정착된 사례 등을 들면서 동북아의 오랜 역사를 통해 한국과 일본, 중국은 서로 영향을 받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한편 일본에서는 오징어 게임이 일본 작품을 표절했다는 의혹도 나왔었죠. 일본 매체 현대 비즈니스는 일본에는 이미 데스게임인 인간의 목숨이 걸린 게임을 소재로 하는 장르 작품이 많이 있기에 일본인에게 오징어 게임은 새로움이 느껴지지 않는다라며 오징어 게임의 유행이 한국에 의해 조작된 것 아니냐는 음모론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한국은 일본 시장을 장악하며 일본을 완전히 침몰시키고 있는데요. 일본 언론에 따르면 전면 컬러, 세로 스크롤 방식을 전면에 내세운 한국 웹툰이 일본의 자랑인 자국 만화 산업을 도태시킨다고 전했죠. 산케이 신문은 흑백인 일본 만화와 달리 전면 컬러에다 스마트폰을 통해 위에서 아래로 읽어나가는 세로 스크롤이 특징인 한국 만화가 일본에서 독자를 늘리고 있다라며 보도했습니다. 이어 세로 스크롤 만화가 세계 표준이 될 것이란 시각도 있고 이에 동참하는 일본 출판사도 늘고 있어 일본이 자랑하는 만화 문화는 도태될지도 모른다고 전했는데요. 카카오의 자회사 카카오재팬은 일본에서 픽코마를 통해 웹툰 사업을 펼치고 있죠. 픽코마의 매출액은 이천십구 년 백삼십사억 엔에서 지난해 삼백칠십육억 엔으로 약 세 배가 상승했습니다. 지난달 기준으로 픽코마 플랫폼에서 세로 스크롤 작품이 차지하는 비중은 일 점 사 퍼센트지만 매출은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오월 웹툰 나 혼자만 레벨업은 월간 판매액이 이억 엔을 돌파해 현지 반응이 뜨거웠죠.
또 지난해 삼월부터 일본 만화 앱 이용자가 급증하면서 현재 라인망가와 픽코마의 이용자 수는 각각 육백사십만 명, 오백오십만 명으로 일본 잡지 망가 포켓을 제쳤다고 밝혔습니다. 산케이는 잡지를 의식해 일본 만화는 한 페이지에 여러 장면을 표현한다라면서 세로 스크롤 방식은 이럴 필요가 없고 하나의 장면마다 이동하면서 술술 읽히기 때문에 틈새 시간 동안 가볍게 즐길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 만화업계의 위기감도 깊어지고 있죠. 일본 만화 플랫폼 코르크의 임원은 세로 스크롤과 풀컬러는 세계 표준화가 되고 있다. 이대로는 일본 만화의 장점이 세계에 전해질 수 없게 된다라며 말했는데요. 그는 세로 스크롤로 만화를 제작하면 세계 시장 제압이 가능하지 않겠나, 형태는 바뀌어도 만화 문화를 잃지 않으면 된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으로 한류붐과 함께 전 세계로 나아가고 있는 한국 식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시 삼십오 주년을 맞은 신라면이 새로운 전환점을 맞았는데요. 이는 올해 삼 분기까지 신라면의 해외 매출액이 국내를 넘어서면서 해외 소비자들이 더 많이 찾는 라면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인의 매운맛으로 통하는 신라면이 이제는 세계인이 사랑하는 매운맛이 되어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죠. 농심 신라면의 해외 매출액이 국내를 넘어선 것은 천구백팔십육 년 신라면이 출시된 이래 처음이기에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신라면에 대한 해외 시장의 호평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난해 뉴욕타임스가 신라면 블랙을 세계 최고의 라면으로 선정했었죠. 또한 올해 미국의 유명 격주간지인 뉴욕 매거진이 선정한 최고의 라면에 신라면과 짜파게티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라면이 세계 백여 개국으로 수출되며 K푸드의 선두주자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신라면의 글로벌 위상이 다시 한번 확인된 셈이죠. 신라면의 삼 분기 누적 국내외 매출액은 총 육천구백억 원으로 이중 수출액이 삼천칠백억 원으로 절반 이상에 달합니다. 국내에서는 삼십 년간 일 등 브랜드 위상을 유지하면서 해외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식품 브랜드로 비약적인 성장을 이룬 결과인데요. 농심은 지금 추세가 이어질 경우 신라면이 올해 해외 매출 오천억 원을 포함해 총 구천삼백억 원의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연매출 일조 원 달성이 머지않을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면 한국인이 좋아하는 매운맛 신라면이 해외에서 더 큰 인기를 누릴 수 있었던 것은 한국적인 맛이 가장 세계적인 맛이라는 농심의 해외 시장 진출 전략이 통해서인데요. 천구백팔십육 년 출시된 신라면은 이듬해인 천구백팔십칠 년 수출을 시작하며 세계 무대로 나섰었죠. 과거 농심은 천구백구십육 년 중국 상하이 공장을 시작으로 중국 청두, 선양, 미국 공장 등 해외 생산기지를 설립했고 전 세계 각국에 판매법인을 세워 안정적인 공급망을 갖춤으로써 현지 시장에 발빠르게 대응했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바둑에 열광하는 중국 소비자들을 겨냥해 농심 신라면배 세계 바둑 최강전을 열어 세계 각국에서 현지의 문화와 정서를 고려한 마케팅을 활용하며 자연스럽게 현지 시장에 깊숙이 침투했죠. 그 결과 신라면은 이천십사 년 이후 수차례 중국 인민일보 인민망이 선정한 중국인이 사랑하는 한국 상품으로 선정되었고, 이천십칠 년에는 한국 식품 최초로 미국 월마트 사천여 개 전 점포에 입점했는데요. 이처럼 해외 시장에서 연이어 승전고를 울리며 세계 백여 개국에서 판매되는 글로벌 식품 브랜드로 성장했습니다. 농심은 이러한 여세를 몰아 세계 각국에서 다양한 광고와 홍보 활동을 하며 성장의 속도를 더했죠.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대면 마케팅에 제약이 있었지만 온라인을 중심으로 마케팅을 중점으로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미국에서는 신라면의 맛있는 본능이라는 제목의 애니메이션 광고를 선보여 유튜브 조회수 천오백만 건에 달할 정도로 화제를 모았죠. 농심은 신라면의 해외 매출이 국내 매출을 넘어선 것을 새로운 도약으로 삼아 해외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한다는 계획인데요. 이에 농심은 올 연말 미국 제이 공장 가동을 시작해 미주 시장을 포함한 멕시코와 남미 시장을 장악하기 위한 계획을 하고 있죠. 기존 엘에이 공장 생산량이 포화 상태에 이르렀고 앞으로 해당 시장에서 수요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